자, 백렙 테오 테스카토르 톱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clears throat> 무기 종류는 해머랑 수렵적이고요. 아, 이거 필요 없나? 아, 해머, 수면 해머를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에이, 섬광옥 두 개가 이거 의미 없네. 자, 진진돌님, 쇼지마루님, 까칠하게님과 함께 백렙 테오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급받은 섬광옥 같은 경우에는 쓸모가 없을 것 같기 때문에 버리고요. 바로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맵에 있는 테오고요. 일단 얘는 제가 한 대 치면은 바로 비명 지르겠죠. 자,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꼬리치기로 시작을 하네요. 방금은 맞을 위치가 아니었는데 맞았죠. 왜 맞았을까요? 일단은 조충곤님이 마비 조충곤의, 마비 조충곤의, 아니, 뭐, 뭐 하신 거죠 방금? 그 마비 조충곤의 수면, 아니 수면이래, 탑승 달인을 다셨기, 탑승 명인을 다셨기 때문에 저렇게 타셨고요. 일단 처음 분노를 하기 전에 저렇게까지 한 거 보면 딜타임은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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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서 소리 한번 지르겠죠. 아이고야, 아프네. <clears throat> 자, 다시 한번. 왠지 슬슬 마비가 한 번쯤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테오의 마비치가 생각보다 그렇게 나, 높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슬슬 걸릴 것 같고요. 그리고 게다가 마비가 아니라 수면이 걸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진진누들님 약간 위험하고요. 쇼지마루님 해다이 하셨습니다. 뭐 괜찮습니다. 어차피 뭐 백렙 테오인데요 뭐. 아이고, 등짝, 등짝을 보였구나.
일단 타깃이 진진돌림 다시 한번 타셨죠. 오케이, good. 일단 다시 한번 괴력시한 먹어주고요. 생각보다 저거 떨궈지는 시점이 빠르기 때문에 띵띵 소리가 나자마자 바로 떨어질 겁니다. 이쯤에서 떨어지겠죠. 그렇지. 그러면은 요렇게, 아, 짰다. 자, 마비 좋구요. 자, 지금 아이고, 연계가 상당히 좋은데 마비가 뭐 완벽하게 끝나는 시점은 아니었습니다만 이렇게 수면까지 다 들어가고 세 번의 연계가 다 잘 들어갔어요. 그러면 제가 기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노를 하고 한 번 더 터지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원기옥이 슬슬 뜰 타이밍이 될 겁니다. 아, 저거를 쓰시면은 안 되는데. 일단 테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얘가 한 방이 센 몹이다 보니까 섬광옥을 쓰시면은 잠시 동안은 안전할 수 있는데 파티원들이 상당히 위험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상태라면은 얘가 태양권을 쓸 상황이, 오! 태양권이 캔슬된 거예요, 설마? 잘 타시네. 이게 이 파티가 굉장히 연계기가 지금 좋네요. 제가 마비까지 들었으면은 아마 확실하게 상태 이상 연계가 잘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살짝 위험하죠, 근데 지금. 뒷백 점프. <clears throat> 지금 진진돌림 따라가고요.
아이고. 자, 슬슬 이제 맵 이동을 할 거, 제가 타겟인가요? 너무 지금 안쪽에 계신데 제가 타겟인 것 같으니까 일단 최대한 빼볼게요. 저 친구 지금 분진 상황이 굉장히 위험한 것 같은데. 저, 아, 아니구나. 이 친구가 왜 태양권을 안 쓸까요? 태양권에서 슬슬 쓸 때가 된 것 같은데. 타겟은 일단 전 것 같고요. 좋죠. 그리고 예리, 아니, 괴력씨앗 하나 먹어주면은 이제 바로 떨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딱 봐도 지금 많이 지쳤어요, 테오가. 까칠하게님이 지금 굉장히 잘 타시네요. 그리고 아우, 해머도 지금 잘 쓰시고 이 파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꼬리 잘렸죠? 지금 머리도 잘렸기 때문에 자, 이렇게 꼬리나 한번 갉아주고 다음 맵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세면은 무난하게 일 분 정도면은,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면은 바로 끝날 것 같죠? 가다가 파란색 덩어리가 있으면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쪽에 저거 있네요. 빨간색 덩어리. 만약에 다음 맵에 파란색 덩어리가 없다면 적당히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개 놔둘까요? 오케이, 오개 놔두고요. 자, 죽을 때가 되니까 슬슬 날뛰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테오 뭐 굉장히 쉽게 끝났네요. 백렙 테오인데 백렙답지 않게 굉장히 쉽게 끝났습니다. 자, 함께 해주신, 어, 진진돌님, 어딨어? 진진돌님, 쇼지마루님, 그리고 까칠하게님 수고하셨어요.